예, 줄기세포는 의학사적으로 상당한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아, 우리가 이제 그 이 사람이 살면서 아, 건강하게 오래 산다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인류가 아, 태초부터 노력을 해왔는데요. 두 번째 큰 줄기가 바로 재생치료입니다. 아, 최근에 우리 주변에서 가장 많이 일어나는 것이 바로 재생치료 중에 어, 장기 이식 등도 포함이 되는데요. 이러한 장기 이식이나 치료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바로 줄기세포 치료입니다. 이런 줄기세포 치료도 일종의 장기 이식에 포함이 되는데요. 현재 장기 이식이나 치료를 함에 있어서 장기 부족이나 여러 가지 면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약물이나 장기 치료의 한계점을 극복할 수 있고 인간 생명의 사이클을 훨씬 더 늘릴 수 있는 기본적인 치료의 기술로 각광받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혈액 검사하듯이 이십 씨씨 정도만 뽑아내면 되기 때문에요. 젊은 나이 때 술, 담배를 많이 하지 않은 질병이 없는 나이 때 줄기세포를 저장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관상의 문제는 사실 이 분야는 냉동학의 분야입니다. 저희가 오십여 년 전부터 또는 그 이상 되는 세포들을 마이너스 백구십여 도의 질소액에다 넣어서 보관했다가, 예를 들면 정자 같은 것을 보관했다가 다시 녹여서 수정을 시키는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행해지고 있는 과학 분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경기도 광주에 있는 한국줄기세포뱅크 중앙연구소에 나와 있습니다. 그동안 내 줄기세포가 얼마나 안전하게 보관되어 있는지 많이 궁금하셨죠? 그래서 오늘은 직접 연구소를 방문해서 여러분들의 궁금하신 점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줄기세포가 보관되어 있는 이 시설에는 무엇보다도 철저한 위생관리가 필요한데요. 혈액에서 줄기세포를 분리하여 추출하는 과정에서 혹시라도 생길지 모르는 오염을 막기 위해서 먼저 방진복으로 갈아입습니다. 이렇게 방진복을 착용한 후에 최종적으로 먼지를 제거하기 위해서 에어 샤워실을 거쳐서 멸균실로 들어가게 됩니다. 고객이 채혈하신 혈액이 이곳으로 운반되어지는데요. 여기로 운반된 혈액과 전산상의 고객의 정보가 일치하는지 확인 작업을 거치게 됩니다.
이렇게 혈액 확인 작업을 마친 후에 한국줄기세포뱅크만의 노하우를 이용해서 혈액에서 줄기세포를 추출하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원심 분리기를 이용해서 혈액 속의 줄기세포를 보다 정밀하게 분리하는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줄기세포의 숫자가 적합한지 알아보기 위해 정밀하게 셀 카운팅을 하는데요. 만약 줄기세포의 숫자가 부족한 경우는 재채혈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 단계로 영하 백구십육 도의 냉각 질소 탱크에서 삼십 년 동안 줄기세포를 안전하게 보관하게 되는데요. 줄기세포가 얼마나 잘 보관되어 있는지 한번 꺼내서 확인해 볼까요? 네, 아무 이상 없이 아주 안전하게 잘 보관되어 있네요.
실제로 보시면 그 액체, 액화 질소 탱크 안에서 마이너스 백구십육 도에서 보관이 이루어진다면 실질적으로 세포의 어떤 생물학적 기능이라든지 뭐 생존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교란이 없기 때문에 안전하게 반영구적으로 보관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엘아이지 손해보험에 그 혹시 모를 그 사고에 대비해서 연간 삼십억 보상받으실 수 있는 전문인 배상 책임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저희 모회사인 젠백스앤 카엘에서 저희 그 줄기세포 내에 보관되고 있는 그 줄기세포에 대해서 보관에 대한 보증을 쓰고 있어요. 그 참고로 이제 젠백스앤 카엘에 대한 좀 말씀을 잠깐 드리면, 현재 국내 이제 코스닥 시장에 상장이 되어 있는 회사고요. 시가총액 일조 원에 달하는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중, 삼중으로 그 보관에 대한 안정성을 저희가 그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는 안심하시고 저희 한국줄기세포뱅크에 줄기세포를 맡기셔도 되겠습니다.